안녕하세요. 쓰면서 배우는 파닉스 영어. 5학년 은 약기 YBM 11과 What is in the bedroom 단어해 볼게요. W H A가 이 H가 묵음이면서 w a 마와 소리라는 뜻이에요. What is in은 안에, in the bedroom. 길게 빼서 룸 o o m b 이건 디귿 디스 장모음의 테이크 테이크 k e a p 그러죠, 테이크 테이크 k 데어데 t r 줄이면은 이거는 얼수리겠죠 r 이렇게 many to did you bed bedroom

알 아, 소리 안 나고 단모음에 하고 장모음에 바로 박스 추에다가 에 아이알이 얼 채얼 채얼 쿠키 하우 아우 소리 스 아이스 램프. 또, 알 소리 하나 하지 않고, 이렇게, 쌍둥이가 이렇게 오면은, 앞에 소리 하지 않고, 단모음 소리를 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, 미, 리을 하고, 얘는 얼이죠. 얼. 그래서, 미를. 얘도 아웃 소리겠네요. 마우스. 마우스. 어, 에모, 마우스. T H 이렇게 이거는 어 입이에요 마우스 해야 돼요 이거는 마우스 이런 길게 빼서 룸응크 싱크 스티그 오브 스토브 감사합니다.